이번 시간에는 원로프 접촉 후 반대 회전을 하게 되면 견고한 매듭이 되는 걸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지지대에 감았습니다. 한번 감았죠. 다시 뒤로 회전을 하겠습니다. 번, 두 번 감았죠. 고리 속으로 넣어줍니다. 당겨주고 여기서 한 매듭으로 완성을 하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로프를 지지대에 감싼 후 감았죠. 그래서 로프를 뒤로 회전을 해서 두 번 감아줍니다. 고리 속으로 통과해서 여기서 마감을 한 매듭을 하면 되겠습니다. 당겨주면 매듭이 완성이 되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프를 당겨서 한번 감았죠. 다시 지지대를 감은 후 2회전 하겠습니다. 2회전. 이번엔 2회전 하겠습니다. 고리를 넣어서 그래서 한 매듭 또는 더 단단하게 하려면 옥매듭을 해버리면 좋겠죠. 다시 말해서 옥매듭 또는 한 매듭으로 마감을 하면 되겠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원로프 접촉 후 반대 회전을 하게 되면 견고한 매듭이 완성됨을 보여주었습니다.